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달팽이 세 마리. 작은 풀림마을에 달팽이 세 마리가 기어가고 있었습니다. 지나가던 다람쥐가 첫 번째 달팽이에게 물었습니다. 너의 등에 있는 게 무엇이니? 달팽이가 대답합니다. 딱 보면 몰라? 짐이잖아. 이것만 없어도 더 빨리 갈 텐데. 어휴, 무거워 죽겠어. 빨리 근처 상추밭이나 가야지. 첫 번째 달팽이는 화난 표정을 지었습니다. 다람쥐가 두 번째 달팽이에게 물었습니다. 너의 등에 있는 건 무엇이니? 달팽이가 대답합니다. 이건 내 집이야. 이것 때문에 나는 편히 쉴 수도 있고 그 안에서 따뜻하게 잠도 잘 수 있어. 무겁지만 꼭 필요하지. 빨리 비를 피할 바위를 찾아서 가야지. 두 번째 달팽이는 뿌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 다람쥐가 마지막 달팽이에게 물었습니다. 너의 등에 있는 건 무엇이니? 달팽이가 대답합니다. 이건 나의 꿈이야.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지개를 찾아서 가고 있어. 내게 거센 비나 뜨거운 햇빛 같은 역경이 올 때 이 껍질은 나에게 그걸 극복하고 나아갈 힘을 줘. 그래서 나는 나의 꿈을 지고 있는 거야. 마지막 달팽이는 희망찬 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.